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좀 마음에 듭니다. 이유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입니다. 간만에, 진짜 간만에 방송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합니다. 5월 1일이죠. 근로자의 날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 자, 제가 요번 주에 보고자 하는 곳은 청주, 그리고 광명, 그리고 다산입니다. 다산. 자, 여기 같은 케이스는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게 되면은 다산 해링턴 플레이스 파크, 해링턴 플레이스 다산파크. 예. 자, 여기 같은 케이스는 다산에서 이제 말이 다산이긴 한데 사실 조금 밑에 지역이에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다산은 여기잖아요. 여기 새끈하게 새로 생겨져 있는 이 동네 다산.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지하철역 들어가고, 예. 그런데 여기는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고 여기까지는 괜찮긴 한데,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빙그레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도농역에 있는 그 부영 아이파크인가 아마 있을걸요. 거기 바로 뒤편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다산이라고 해서 이야기를 하기는 조금, 야, 이거 좀 갖다 붙이는 건데, <laughs> 예, 어쨌든 간에 부영 7단지. 근데 플로리움으로 해서 일단 여기 다 이름을 좀 바꿔버렸구나. 오, 그래? 하여튼 자, 지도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저도 가끔 여기서 이제 식사하러 갔다 왔다고 하고 그러는데, 여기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요게 잘 돼 있고요. 빙그레 공장 있는 쪽이죠. 그리고 스타벅스, 스벅, 그리고 이제 다산 블루웨일 하고 여기 지산이 좀 이렇게 막 몇 개 막 들어쓰고 막 그랬었어. 그죠? 근데 아마 내가 알기로는 상황이 만만치는 않을걸. 그죠? 그리고 여기 녹지 공간들이 쭈르륵 해서 나와 있는데 거기를 어떻게 참 희한하게 이렇게 녹지 공간이 감싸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남향으로 가든 동향으로 가든 남서향 쪽으로 가든 일단은 다 녹지 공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디에 걸린다 할지라도 일단 그냥 무조건 다 좋을 것 같아. 예, 조망은 최고일 것 같아. 특히 도농초등학교 쪽으로 해서 나가는 조망이는 더더욱이 더 좋지. 동쪽이나 남동쪽까지 해서 보긴 좀 그렇고, 하여튼 뭐 동쪽으로 봤을 때 높은 건물이 없게 되니까. 그리고 여기 도농고등학교 이쪽으로 해서 나가는 것도 그렇고, 미금, 남양주 미금초등학교 여기도 뭐 그렇게 높은 건물은 없을 것 같은데 이제 부영 7단지가 있어서 요건 조금 이제 가로막히긴 하긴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내가 봤을 때 원픽은 이쪽인데, 예. 그래서 이 정도만 할지라도 바로 앞에 아파트가 붙어있지 않다는 것만 할지라도 이 정도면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예. 한번 가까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5세대입니다. 그러니까 막 그렇게 막 크거나 그런 건 아니야. 그리고 24년도 2월달에 입주야. 그러니까 1년도 안 남았죠. 그리고 효성, 효성에서 하는구나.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효성 잘합니다. 그리고 아파트, 이거 주상복합이나 이런 거 OP 아니고 아파트로 들어가고요. 세개동 30층짜리인데 세대당 1.2대. 야, 이거는 조금 <laughs> 이거는 좀 치명적인데. 용적률은 323%, 희한하게 숫자가 나왔네. 325%짜리 땅이었나 여기가? 남양주가 그렇게 돼 있나? 하여튼 이건 뭐 각 시도마다 다 다르니까. 그리고 건폐율은 17%. 나쁘지 않아. 좋아. 예, 17%인데 사실상 여기 건폐율은 여기 앞에 있는 녹지 공간들 이만큼 다 있잖아요. 이만큼 다 해서 이렇게 해서 따져야지. 그러면 이건 사실 한 8, 9% 정도에서 될런지도 몰라. 그죠? 자, 분양 문의처는 물어볼 것까지는 없고요. 확인 누르고 다시 빠져나옵니다. 자, 분양가가 7억에서 8억 정도에서 나와 있는데 84 타입 요걸로 봐야지. 요거 114 요거 앞에 있는 걸로 보면 안 되고 뒤에 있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84, 그냥 흔히 말하는 국민평형 34평. 자, 요걸로 해서 봤을 때 230개가 나와 있으면 거의 다 84A 타입이구나. 이게 7억 5천 정도. 그리고 84B가 116개 7억 3천. 84C는 야 8억 6천. 이건 뭐야? 뭔가 조금 다르네. 평면도 조금 이따 볼 때 한번 제대로 봐야 되겠다. 날짜는 제가 오늘 편집하고 아마 날짜상 내일 정도 올리게 되면은 바로 특공이랑 청약이네. 그죠? 예. 84A 타입, B타입. B타입은 뭐 별로고 C타입. 아, 위에 뭘 하나 줬으니까. 그렇다니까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다른 거는 7억 5천, 7억 3천 하는데 1억 3천 정도가 비싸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는 뭐 위에 뭐 다락방은 공짜예요 뭐 라고 해서 이야기를 하지만은 공짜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그럼 분양가가 다 똑같아야지. 자, 하여튼 그렇구요. 전매 제한이 있구나. 24년도 5월 11일서부터 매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거고, 단지 배치도 나와 있고 그러는데 요거 보는 것보다 홈페이지 보는 게 훨씬 더 낫겠죠. 학교는 뭐 어차피 다 그 근방에 다 있으니까. 그리고 강남역까지는 52분. 알았어, 오케이, 콜. 자, 홈페이지 보겠습니다. 다산 행정복지센터 앞 코앞에 있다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고요. 아, 요거는 또 반대편에서 거꾸로 해서 또 그려놨네. 아까는 산이 요렇게 밑에 있었는데 요번에 저 위로 해서 들어가 있는 케이스고, 산이라기보다 뭐 하여튼 뭐 녹지 공간. 요거는 여기 땜빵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묘 있나 보다. 묘. 이거 시간 되면 한번 또 찾아보세요.
24필지를 다 그냥 갖다 붙여놨기 때문에, 야, 이거 하는데 오래 걸렸겠다. <laughs> 대지 면적은 5만 제곱을 기준으로 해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세대수가 작으니까 12,500제곱, 건폐율 이거 다 아까 나와 있었고요. 지하 4층서부터 30층, 350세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옆으로 해서 봤을 때 아파트가 맞은편에 꽤 높이 있네. 그래도 이게 부영사랑으로 7단지일 거라고 이게. 그러니까 이 밑으로 학교가 하나 있고 그랬었는데, 아, 이거는 그냥 조감도로 해서 나와 있는 거라, 씨. 드론을 가져가서 띄우든가 그래야지. 이럴 때는 진짜 드론 띄워야 돼. 이런 데는 가까우니까. 자, 여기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학교인데 도농초가 바로 앞에 있고, 아, 요것도 이제 딱 장에 좋은 곳만 그려놓고 그래가지고, 자, 지금 도농 재정비 촉진지구, 지금지구, 진건지구, 요거는 이제 <laughs> 옛날에 많이 했었던 부분이고, 다산 진건지구랑 지금지구랑은 또 얘기가 또 완전히 다르죠. 똑같은 다산이라 할지라도 다산역은 조금 더 멀어요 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오히려 도농역이 가깝습니다. 근데 이거 경의중앙선이잖아. 아, 조금 아쉬운데, 이렇게 되면은 7호선으로 해서, 아니 8호선으로 해서 나가는 이 핑크색이 훨씬 낫지. 요거는 강남 쪽으로 해서 연결이 되니까 갈아탈 수가 있으니까. 여기는 진짜 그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이거 하나 가지고 가도 돼. 네. 그리고 8호선 예정 GTX-B 라인 다산 이쪽으로 아마 예정이 되어 있을 것 같고요. 학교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만 학교가 없는 데는 없어. 없어도 생깁니다. 예. 그래서 학교를 걱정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학교 가서 공부를 잘 하느냐가 걱정인 거지. 프리미엄 일단은 뭐 동탄이나 어디 이런 데보다는 훨씬 더 가까우니까, 서울이 가까우니까 이 정도면 훨씬 더 유리한 거고요. 자, 북쪽이 저 위쪽인데 다산 성당 프리미엄 아울렛 방향이고, 캠퍼스몰 다산 우체국 필요 없고 아울렛 방향, 하여튼 저 이제 위쪽이 프리미엄 아울렛이고, 여기가 이제 보전 녹지로 해서 들어가 있구나. 아까 있었던 여기 땜빵, 이걸 굳이 내가 <laughs> 굳이 구태여 찾으면은 금방 찾긴 찾겠는데, 어쨌든 여기 바로 앞에 이거 부영사랑으로 7단지가 딱 가리고 있어갖고 요게 애매하긴 애매하겠다. 예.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여기서 학교 쪽으로 해서 이렇게 동향으로 빠져나가는 게 이게 최고겠네. 거리는 이 정도면 꽤 괜찮을 것 같고, 한신 슈플러스 아파트 높이는 그렇게 높은 것 같진 않지만 요 사이로 이렇게 해서, 예, 조망이 나가는 게 낫지. 여긴 그래도 꽤 많이 걸리긴 걸릴 것 같고, 요런 거는 뭐 높은 건물은 아니겠습니다만은 뭐 그렇게 뭐 볼만한 건물이나 이런 건 아니니까. 이거 한창 그때 막 공사했을 때 그때 얘기구나 이거. 예. 하여튼 여기에 다산파크 아파트가 이제 들어서는 거고, 거리 한번 재볼까?
여기서 들어간다 치면은 거리는 그래도 뭐 80m, 아, 요거까지는 조금 아쉬운 거리고, 여기서 들어간다 치면은 여기까지 하게 되면 270m, 아, 이 정도면 괜찮다. 예. 여기서 그냥 동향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방향으로 해서 봤을 때 이제 북쪽이 위쪽이니까 조금 이렇게 이제 돌려온다가 치고, 103동이나 102동 쪽, 102동이 이제 조금 가리게 될 것 같고, 예. 103동이 어떻게 보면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여기서 84A나 뭐 84C를 하든, 예. <laughs> 하여튼 그쪽으로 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84C는 여기 꼴랑 4개밖에 없는 거구나. 펜트를 만들지 차라리. 펜트라고 얘기하기는 뭐하면서 그냥 복층으로 해서 빼버리고, 펜트는 어차피 사이즈가 똑같으니까 펜트로 해서 갖다 붙이기는 얘기가 좀 애매하긴 하다. 예. 커뮤니티는 밥 주고 수영장 있고 뭐 세탁물 이런 거 아닌다면 그냥 의미는 없고요. 저번에 청주 가서 보니까 조깅할 수 있는 트랙이 좀 있더라고. 간이 트랙. 그냥 조그만 거야, 조그만 거. 예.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죠. 친환경 엔지니어 그 마감재, 요거는 뭐냐면은 자연석이잖아요. 그러니까 인조 대리석 말고 자연 엔지니어 스톤, 진짜 천연으로 된 거. 그건 또 라돈이 나와 오히려. 예, 그래서 제가 라돈 측정기랑 다 사다 놓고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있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입주 전에 bake out을 다 해준다고? 예, bake out도 건식이고 습식이 있어요. 하여튼 그렇고, 예, 해준다는 얘기야? 자기네가 다 알아서? 자, 평면 정보 한번 보시겠습니다. 84A 타입 거의 다 뭐 주력으로 해서 나가는 게 이건데, 일단은 여기 보시게 되면은 방, 방, 거실, 방에서 4bay 판상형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죠. 4bay 판상형. 드레스룸은 이 정도 있으면은 84치고는 괜찮고, 주방 옆에 알파룸이 여기가 두꺼운 벽이네. 이거는 까내지를 못하겠다. 그럼 이제 여기는 뭐 천상 팬트리 룸으로 해서 쓰게 될 것 같습니다. 발코니 공간 이 정도 있으면 나쁘지 않고, 현관은 꺾어져서 들어갈 수 있게끔 그냥 뭐 예전에 뭐 나왔던 so so, 예. 확장형으로 해서 가는 거는 뭐 특별히 의미가 있는 것 같진 않고, 뭐 베란다 없앴다 뭐 그 얘기인 것 같은데 특별한 건 없고요. 거의 다 1, 2, 3동에 다 고르게 퍼져 있기 때문에 역시 특별한 건 없는데, 84B는 좀 특별한 게 있죠. 84B는 이거 뭐 분양권 시장에서 거의 언급을 잘 안 했었잖아 사실 이거. 예. 타워형이니까. 타워형에서는 좀 쳐주지를 않지만 그래도, 예, 조망이 이쪽으로 해서도 나가고 이쪽으로 해서도 나가고, two-way에 two bay니까 two-way, two bay, 요거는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여기 양창이 있어갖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 아, 드레스룸이 좀 좁아요. 맞통풍이 딱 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84 타입 아까 봤었던 것처럼 여기 같은 케이스는 주방하고 식당 여기에서 나가는 창문이랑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맞통풍이 가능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판상형의 기본이죠. 예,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안 됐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84C는 이건 돼 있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84A랑 똑같은데 여기서 요거 있다고 해서 이제 2층으로 해서 올라간다는 거. 그거지 뭐 다른 거 없어. 그래갖고 이제 이 위에 다락방에서 이렇게 조금 더 있고 그러면은 담배 피고 술 마시고, 여기다 그냥 그 파라솔, 그네, 그리고 바나나 저기 이렇게 해먹 좀 갖다 놓고 이런 거 있고 그러면 좋지. 바베큐 파티도 하고 그러면 좋겠다. 근데 1억 2천이 더 비싸. 애매하다, 그죠? <laughs> 이 모델하우스 같은 경우는 아까 보지 못했던 그런 부분이 이제 여기서 보이는데, 제가 이제 컴퓨터가 이 상태가 상당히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이사 오면서 한번 몇 세렸나 이상해. 인터넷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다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을 바꾸려고 지금 5월달까지 기다렸는데 인터넷 선을 바꾸는 게 문제가 아니라 컴퓨터가 문제가 돼갖고 갑자기 이렇게 맛이 갈 수가 있나? 하여튼 어우, 주방창이 있죠. 굉장히 조그맣구나. 그래도 맞통풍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요 정도만 있어도 돼. 괜찮아. 물론 더 많이 있으면 좋지만 그렇게 뭐 와이드한 싱크볼은 아니고, 야, 마감재 괜찮다. 어두컴컴하니 그냥, 야, 이쪽은 아예 껌껌하다. 위에 있는 것도 그냥 뭐 스윙 도어나 이런 것도 아니고 멋지긴 하는데 스윙 도어가 근데 이제 주부님들이 팔이 안다니까 어떻게 보면 걔 더 나을런지도 몰라. 아, 이 공간을 이렇게 누가 써? 다 팬트리나 이런 걸로 쓰고 그러지, 그죠? 안방도 간접등을 많이 해놨구나. 파우더 룸을 이렇게, 이게 파우더 룸은 아니지. 예. 파우더 공간이지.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어 보였는데 막상 보니까 막 그렇게 막 넓거나 막 그러진 않네. 예. 그리고 욕실을 가봐야 되는데 욕실을 가서 봐야지 얼만큼 마무리를 깔끔하게 잘했고 돈을 많이 썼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 그냥 저냥 so so. 요거 이제 안방, 내가 좋아하는 해바라기. 우리 청주에서 봤던 그거는 아니다. 완전 최신형으로 해서 나와 있는 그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노멀하게 so so. 애들 방에서도 뭐 본다 할지라도 이렇게 되면 뭐 딱히 뭐 보거나 그럴 건 없는데, 창문이 그래도 풀창이네. 여기 밑에까지 내려와 있는 거. 하프창이나 반창이 아니다 보니까 하프창, 창이 조그만 거. 예. 그렇게 하게 되면은 뭐 좀 채광이 좀 덜하지. 여기서부터 아이고 다시 한번 그려드릴까? 창이 여러 밑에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잔뜩 나와 있는 거, 반만 나와 있어도 되는데 이렇게 되면 그래도 좀 개방감이 좀 더 좋지 아무래도. 그럼 여기서 한번 볼까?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이제 길게 나와 있는 거. 일장일단이 있지만 갑갑하지 않아서 이게 좀 더 좋기는 좋은 것 같아. 밑에 이제 이렇게 뭐 벽으로 돼 있고 그러면은 단열이나 이런 건 좋아할런지 모르겠지만 조금 그렇지. 예. 전형적인 4칸짜리 84 타입이죠. 예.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한번 봤는데 다산이 아닌데 다산이라고 해서 이제 갖다 붙인다는 거. 그게 이제 조금은 아쉽지만은, 아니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일단 서울이랑 이런 데 가까우니까 그냥 그거 이유 하나만으로 그냥 가는 거지. 여기서 뭘 바래. 예, 그리고 뭐 주상복합이나 이런 것도 아니고 앞에 뭐 그렇게 녹지 공간이 뭐 떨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바로 앞에 코앞에 이렇게 아파트가 있는 것보단 그래도 이게 낫지. 근데 이제 사람들이 조금 저평가를 하게 될 만한 여지가 좀 있어서 그렇긴 하는데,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도 가까이 있고 하니까 그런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없는 것보다 낫지. 지하철 있으니까. 그죠? 여기도 있고 저 위에도 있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와 좋아 이건 아닌데 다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나, 이렇게 돼버리는 상황이죠. 애매하다. <laughs> 그래도 이 정도면은 서울이랑 접근성이 좋다는 이유 하나만 가지고, 예. 아, 여기 수변공원 이거, 예. 왕숙천 제가 7살 때부터 갔던 거니까 이것도 한 40년 넘었지. 요런 데도 좋고, 여기도 많이 갔었어요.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 근데 이제 여기 안 가고 하남 농수산 시장으로 그쪽으로 많이 가지. 여긴 좀 비싸고 하남도 좀 비싸긴 하는데 조금 덜 쳐. 이걸 좀 덜 치니까. 예. 하여튼 이래저래 생활하는 데서 뭐 나쁘거나 그런 문제 같진 않고, 구리 롯백도 있잖아. 보면 볼수록 괜찮은데. 예. 청약에 대한 결과는 저는 솔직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뭐 주변 분양가랑 맞춰봐야 되겠죠. 하지만 일단은 나쁘지 않다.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빠이빠이.